조선무술과 이순신 장군의 검이란 제목으로 백병찬 동지께서 어, 연설하시겠습니다. 백병찬 동지님 나오십시오.
제가 백병찬입니다. 어, 저희 십삼 대조 할아버지 백수원 할아버지께서 선조를 경호하시다가 장렬히 전사하셔서 성원정공신 제가 십삼 대 손이고요. 조선의 무술을 집대성한 백동수 할아버지의 제가 팔 대 종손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 칼이 이순신 장군의 칼이고 이 미터입니다. 이 칼이 우리나라 기록에 보면 전부 장식용이라고 이 못된 일제학자들이 이걸 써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칼을 가지고 제가 팔등만한 대나무를 세 개씩 베는 장면을 제가 백병찬을 클릭하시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잠깐, 예, 요거만 잠깐 여기 이걸 시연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장소가 협소해서 못 보여드리고, 이 칼이 장식용이 아니고 이순신 장군 이 칼을 쓰지 않았다는 것이 절대 거짓말입니다. 이순신 장군께서 유성룡 대감이 친구인데 두 번의 시집을 주면서 읽으라고 하니까 이순신 장군께서 이걸 백 번을 읽다가 머리가 열렸어요. 무술로 말하면 귀가 통한 겁니다. 그래서 지혜가 임해가지고 율돌목에 가서 쇠사슬을 걸어놓은 겁니다. 걸어놓고 대장선 하나만 딱 갖다 놓고 자기 부하들은 저 뒤에 열두, 열한 척은 뒤에다 놓은 겁니다. 놓고서 이 칼을 번쩍 들어서 이 칼을 척 빼서 들고 거기서 임진록에 나옵니다. 내가 아, 이게 내가 이순신이다. 이 쪽발이놈들아, 이 칼로 다 목을 베주마 나와라 이놈들아. 그러면서 이 칼을 그냥 사정없이 휘둘러댑니다. 이 칼이 지금 장소가 좁아서 못하는데 제가 이 칼 팔뚝만한 대나무 세 개씩 그냥 바로바로 나가는데 오늘 여기서 못 보여드리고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께서 약을 올리니까 이순신 장군은 열두 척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중에서도 한 척만 가지고 있는 거, 한 척에 딱 대장선이 앞에 서가지고, 예? 그때 약 반 시즌, 지금 시간으로 한 시간 안에 열두 척을 가지고 백삼십 척을 침몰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쇠사슬을 걸어놓고 일본 사람들은 배가, 예, 배가 이렇게 밑에가 깊어요. 이렇게 현해탄을 건너기 위해서. 그래서 이게 가다가 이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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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예, 예. 그래서 어, 이 율돌목을 놓고 여기서 이순신 장군이 칼 들고 막 외쳐댑니다. 거기서 내가 이순신이다 나와라 하면서 막 외치니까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느냐? 일본군 놈들이 백삼십 척은 자기네가 있는데 열두 척에서도 대장 한 사람이 나와서 이 칼을 들고 외치니까 이순신 사람 미쳤다 이런 겁니다. 아, 저거 그냥 단박에 죽이자. 그리고서 막 밀어닥칠 때 그 세다들에 걸려서 그 사람들이 다 침몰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순신 장군 이 칼을 안 썼습니까? 자, 그러면 요즘 저, 어, 어, 사단장이나 연대장이 권총만 차고 다니죠? 그러면 그분들이 식스틴을 못 씁니까? 캐러마 오공을 못 씁니까? 말이 돼요? 이순신 장군은 대장이 되면 저 지휘하기 때문에 이걸 쓰진 않지만 이 칼을 왜 못 씁니까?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이 칼을 쓰지 않았다는 것은 절대 거짓말이고 이걸 기록한 놈이 친일파입니다. 여러분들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는 제가 더 말씀드린 것은 제가 작년에 우리 일행이 독도로 대마도 반환문을 낭독하러 프래카드를 가지고 갔습니다. 풍랑이 너무 심해서 울릉도에 가서 대마도를 반환하라 우리가 외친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날 여기를 지나면서 제가 우리 에, 박 선생님을 보고 너무 감, 감탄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제가 아는 이 사실을 말씀드리면 믿으실지 모르지만 이순신 장군께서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을 했는데 일본님이 왜 그 뒤로 그때 전사하셨다면 그 뒤로 일본이 왜 이십삼 전을 안 들었는지 아십니까? 이순신 장군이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 절대 전쟁은 져도 장군이 죽질 않아요. 그러면 단 하나 전쟁사에 장군이 죽은 예는 누구만 죽었느냐? 계백 장군만 죽었습니다. 계백 장군은 처자를 죽이고 자기 오백 용사가 완전히 죽으러 갔기 때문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장군들은 죽지 않는 겁니다. 이순신 장군에서 대마도에서 십칠 년을 더 사셨습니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때 제가 친정서를 보냈습니다. 대마도의 땅 주인이 이순신 장군 후손이니까 그거 찾으십시오. 그리고 내가 중국 가서 한 달 만에 비행기를 타니까 노무현 대통령, 예? 대마도에 있다고 딱 나오대요. 그래서 제가 참 안타까운 것은 이 얘기를 하면 저보고 미친놈이라고 할 텐데 일본 사람들은 저도 귀화하려고 했는데 안 했습니다. 실제 저도 귀화 당할 뻔했어요. 왜? 전 세계에서 이 미터짜리 칼을 가지고 배기를 하는 사람은 지구상에 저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대마도 우리 땅이죠. 그럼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으면 오키나와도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오키나와가 일본 땅이 아닙니다. 왜냐? 예, 삼별초가, 삼별초가 몽고가 항복을 하니까 삼별초는 항복을 안 했어요. 그래서 내려가다가 저 전라남도 목포 옆에 그 비금도라는, 우리 비금도 같아요. 비금도에 가서 군사를 조련하고 버티다가 안 되니까 진도로 갑니다. 진도로 가서도 몽고군한테 안 되니까 제주도를 갑니다. 제주도까지 가서도 안 되니까 이분들이 어디를 가느냐, 오키나와를 점령하면서 유구왕국을 세웁니다. 유구왕국의 왕이 누군지 아십니까? 이 김씨에다가 이 아홉 글자 점 하나 찍은 김환입니다.
그래서 그 정권이 언제까지 있었느냐? 일본이 이십삼 전 실패할 그때까지 유구왕국이 예? 미영불소 중 오 대국하고 그런 교역을 맺은 그런 독립국가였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이순신 장군이 대마도를 점령하고 있으니까 그 후로 고종황제 정권까지 일본 놈들이 우리나라 동서남에 근처도 못 왔던 겁니다. 역사요. 친일파들이 잘못 썼어요. 우리가 일본 교과서 그대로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이거 전부 커리큘럼 다시 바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그때 예, 이순신 장군이 또 하나 하나만 얘기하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왜 백전백승했느냐? 여러분, 그 무슨 장군, 유, 유세, 이순신 장군도 훌륭했지만 그 또 원, 원균 장군도 대단한 분입니다. 그런데 원균은 왜 실패했고 이순신은 왜 승리하나 비법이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그 유구왕국 쪽에 있는 우리 한민족의 핏줄로부터 정보를 받습니다. 어? 일본이 어디로 어디로 들어올 걸 미리 정보를 받고 딱 여기서 진을 치고 있는데 선조대왕이 무능해가지고 오늘도 정치인들이 대가리가 비면 선조와 똑같습니다. 선조대왕은 일본에서 간첩을 풀어다 서울 장안에다가 일본 놈들이 언제는 이리 들어 언제는 이리 들어온다 이런 정보를 흘립니다. 그러면 그걸 정보를 알아듣고 선조가 원균이나 이순신의 명령을 내려요. 야, 아무 때 아무 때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리 나가라. 그래 충직한 원균 장군은 그쪽으로 몰고 갑니다. 그리고 몰고 가다 백전백패 가는 데마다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럼 이순신 장군은 예? 정보를 이미 알아요. 유구왕국과 상당히 밀접합니다. 유구왕국 쪽에서 정보가 하니까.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선조가 가라게도 군사를 안 움직입니다. 안 움직이고 자기 멋대로 가서 백전백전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을 했습니다. 그런 이순신 장군께서 여기에 들어오게 되면 막 군사들이 붙어요. 나 장군의 군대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십만 명이 붙어내리면 선조가 나라를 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예? 이순신을 아끼던 우리나라 조정에서는 협상을 한 겁니다. 예? 이순신 장군을 살려두면 역적이 될 것, 역적이 될 것이고 죽이면 역적으로 죽여야 되는데 너무 아까우니까 그대는 공은 대마도에 눌러 앉아라. 그래서 대마도에서 십칠 년 다 사신 후에 예, 남해의 묘를 이장한다는 명목으로 시신은 와 있고, 사실은 이 일본 사람들은요, 내가 일본으로 귀화될 뻔했는데 거기 가면 백병찬이 아니라 백몬모찬 한 네 개로 성이 바뀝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저 말씀 잘하시되 대마도가 이순신 장군의 후예들의 땅이었는데 다 바꿔놔가지고, 예? 전부 일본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 대마도로 찾는 건 당연한 거고, 참 독도 찾는 것이 애국인지 바본지 모르겠습니다. 독도는 우리 여기 주머니 들었어요. 내 걸 가지고 있는데 일본님이 야 그거 네 거야 그러니까 병신같이 아니야 이거 내 거야 내 거. 차라리 병신이 예? 독도 내, 내 땅이라고 하는 겁니다. 딱 집어넣고 임마 대마도 내놔. 이 자식아 어?
막 그저 오키나와도 우리가 임마 그것도 내놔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잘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마도도 찾고 앞으로 오키나와도 찾읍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삼일 정신이 다 지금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칠십이 넘으신 어르신들이 돌아가시고 나면 과연 이 젊은 세대들이 어떻게 삼일 정신을 계승할 것인지 한때는 걱정도스러워서 제가 스스로 이 칼을 만들어서 어제도 삼일문 앞에서 제가 시연을 했는데 여기는 장소가 좁아서 할 수는 없고 이게 장식용이 아니라는 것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장소가 좀 그렇습니다. 이 칼을 한번 휘두르면 쪽발이에 일본 검은 몇 명씩 쓰러집니다. 사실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느냐, 우리가 삼일 정신을 이어서 이순신 장군의 지혜와 용맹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도 열두 척 폐선을 가지고 백삼십 편의 왜선을 부상 삼 명, 사망 이 명, 그 오 명의 사상자를 내면서 백삼십 척을 그냥 몰살시킨 이순신 장군의 전적사는 역사입니다. 이것도 그대로 이대로 가다가는요, 친일파들에 의해서 우리가 이게 신화로 바뀔 것입니다. 단군도 다 신화이고 우리 민족이 우리 역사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 역사를 회복해야 되고 우리 문화를 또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가 무슨 다 많은 음악이나 이런 쪽에는 문화재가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에는 정작 있어야 될 이런 무형문화재가 안 됩니다. 저 무형문화재 신청을 했는데 대한민국의 학자들이 내가 써놓은 이 그 책을 해석할 줄 모릅니다. 왜 그러냐? 일본 공부를 하고 미국 공부를 하고 우리나라 공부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일 정신을 이해해야 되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순신 장군께서 원균 장군보다 전투를 잘해서 이겼던 것은 아닙니다. 원균 장군도 굉장히 충직한 분이었는데 그때 정치권이 시작해서 선조대왕은 일본 애들이 흘리는 잘못된 그 정보를 갖고 원균과 이순신에게 너희들 이리이리 가서 전투, 전쟁을 하라고 왕명을 어명을 내립니다. 원균 장군은 충직하게 선조의 뜻을 받아들여서 가다가 일본 함정에 들어서 백전백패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은 일본 쪽에, 에? 유구왕국 쪽에 우리 민족 삼별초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삼별초들의 정보를 받아가지고 일본 애들이 어디로 어디로 공격하는 것을 이순신 장군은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런데 선조는 왕명이라는 이유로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면 이순신 장군께서 그 왕명을 따르면 원균 장군처럼 전멸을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께서는 왕명을 따를 수 없고 어? 자기 나름대로 자기 정보를 가지고 백전백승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칼이 왜 장식용이라고 지금 학자들이 써놨는데 정말 지하에서 이순신 장군께서 통칼을 누르시고 우리가 우리 민족을 이렇게 바보처럼 만드는 얼거리 학자들이 이 땅에서 물러가야 됩니다. 이순신 장군께서 어, 부고의 시집을 백 번을 읽다가 머리에 지혜가 생겼답니다. 머리가 지혜에 생겨서 율돌목에 에? 쇠사슬을 딱 걸어놓고 앞에다 닷을 딱 놓고 뒤에 열한 척에 에? 배를 딱 놓고서 앞에서 이 칼을 들고 막 외쳐대는 겁니다. 임진록에도 나옵니다. 그 사실이. 에이 쪽발이 일본 놈들아, 내가 너희들 다 몰살시키마, 다 나와라면서 이 칼을 휘둘러 댄 겁니다. 대고 예, 십이 척은 저 뒷만에 있습니다. 그때 일본 사람들이 쳐들어오는데 이순신 장군 계획은 반시즌, 지금으로 한 시간 이내에 백삼십 척을 수물을 시켜야만 되지, 한 시간이 지나면 물살이, 물살이 느려져서 그 전쟁을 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께서 앞에서 이 칼차를 휘둘고서 이 쪽발을 다 나와라 외쳐대니까 저 백삼십 척에 타고 있던 왜선이 저 이순신은 죽으려고 환장한 미친놈이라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걸 단독이 없어버리자. 그래서 쫙 달려오는데 일본 배는 수심이 깊게 아래로 파였기 때문에 옆으로 가질 못해요. 오다가 그냥 밑에 쇠사슬에 걸려버리는 걸 여기서 포 한 번씩만 던지면 배가 푹푹푹 찌그러듭니다. 그래서 거의 한 시간 정도 될까 말까에 백삼십 척이 다 부서지고 나머지 배들은 어찌된 일인지 영문도 못 길려면 이순신 장군처럼 열두 척의 배로 백삼십 척을 수몰시킬 수 있는 우리가 지혜를 다시 가질 수 있다면 일본이 경제 대국이라도 우리가 능히 무찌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지혜를 발산해서 어, 앞으로 어, 앉으나 서나 죽으나 삼일정신 잊지 말고 우리 대한민국이 영원히 호국방병할 수 있는 나라가 되기를 어, 여러분들한테 간절히 바라면서 큰절로 인사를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까 어떤 분이 말이죠. 백제 그 저 송파구에 그 문화유적 그 얘기하셨는데 그때 말썽이 많았습니다. 지금 그거 보존해가지고 송파구에 수입이 많잖아요. 예. 그리고 교육적 가치도 크고 세계 사람들이 다 구경하러 오잖아요.
어, 차 박사님께서 저한테 이순신 장군의 진검이 사 점 육 킬로미터에 이 미터입니다. 그것 가지고 제가 팔등만한 대나무를 세 개씩 한 번에 날리는데, 그래서 이 물을 날리도록 돼 있는데, 예, 그 칼을 가지고 올 수 없어서 그냥 이, 이게 이제 사정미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뒤에 글씨가 많이 쓰여 있죠. 여기 이영민 교수님이 아주 이쪽에 박사신데, 이 북극성에게 우리 단군 할아버지가 제를 지냈어요. 거기에 스물여덟 개의 별자리가 각함정하심리 두열 실피와 기름역자로 정계성 장익진입니다. 그래서 이 검을 우리 할아버지께서 한의사시면서 이 검을 들고 중국까지 만주벌판까지 독립운동 하실 때 이 칼을 지니고 호랑이 넘는 산도 넘고, 어? 정말 자다 보면 호랑이가 옆에 있는데도 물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우리 동네에 귀신 도깨비 난다는 그런 사나운 곳에는 우리 할아버지께서 밤에 가서 이 검을 들고 칼춤을 추셨고, 이거는 약장 앞에다가 항상 걸어 놓으셨다가 밤만 되면 저처럼 이렇게 한번 감습니다. 그래가지고 동네나 뒷산에 이렇게 다니시고, 주무실 때는 이 자기 침소 옆에다가 팔이 닿는 위치에다 이 칼을 꼭 놓고, 어, 갔던 그런 칼입니다. 그래서 이 칼을 오늘 어쩔 수 없이 들고 왔습니다. 네. 예, 제가 여기 사심을 끊자 하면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애국애족 공심으로 한번 외칩시다. 하나, 사심을 끊자! 네. 하나, 적폐를 끊자! 예, 하나, 분간 고창화를 끊자! 네. 예, 이제는 예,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어, 이분께서 리드하시면 여러분들이 끊으라고 할 때마다 하나씩 끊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수고하셨습니다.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도 지금 현재도 어, 정확하니 그 춘천 중도에 있는 어, 고조선 문화유적, 아마 주거 유적도 있고 고인돌도 있다라고 들었습니다마는.
야, 일본! 독도가 너네 땅이라고 대마도까지 한국 땅이다. 일본 너 자꾸 한국 땅인데 너네 땅이라고 우기면 우리 아빠한테 혼낼 줄 알아라.
대마도 반환문, 독도망은 그치고
독도망은 그치고
대마도를 반환하라.
대마도를 반환하라.
야, 잘 됐어. 야, 잘 됐어. 야, 야, 잘 됐어. 야.
빨리 먹어, 빨리 핥아 먹어.
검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검술입니다.
학검술을 후퇴하면서 하는 겁니다.
예, 학검술에 이어서 이번에는 악검술입니다. 자, 조선 이태조의 어검은 길이가 백사십칠 센티미터이며 현재 기록상 장식용이라고 하나 백병찬 전수자가 일반검 사용하듯이 자유자재로 사용함으로써 이태조의 어검은 전쟁에서 단 한 번도 진 바가 없는 명장의 실질적인 전쟁 무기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 이태조 어검으로 용검을 쓰면 단칼에 몇 명씩 쓰러뜨리는 괴력의 공격검술이 됩니다.
아, 이태조 어검으로 합검을 쓰면 단칼에 몇 명씩 쓰러뜨리면서도 뒤에 있는 적까지 모조리 치는 괴력의 방어검술이 됩니다.
앞을 치고도 칼이 뒷날을 돌아가는 거예요.
바로 그때 사람 팔뚝만한 산나무를 단칼에 베어버리고 마는데, 마치 손오공이 여의봉을 다루듯 능숙한 칼바람에 나무들은
할 수 할 수 없으면 그대로 차고 나가는 방법이 있어요. 그대로 그냥 통째로 깔아, 깔아 뉘고 나는 거. 그 방법이 있고, 하나는 두 방 던지고 치고 나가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셋을 다 때리는 방법. 그대로 그냥 패는 거지. 뭐. 그대로 그냥 다 펴버리는 그대로 거기서 꺾어 나가는 거.
두 팔로 나무치기 등 강한 수련법으로 내공을 쌓는 수련생들. 이렇게 무공이 몸 안에 쌓이면 온몸은 단단한 쇳덩어리가 되고 몸놀림은 비호같이 빠르게 변한다고 한다.
이렇게 돌아가버리기 때문에 이게 그냥 여기서 다 나가버리는 게 다, 다 쏙 이렇게 나가서 쓰는 거예요. 말해.